네, 안녕하세요. 미니어처입니다. 제가 오늘은 양다영님 우편후기 올릴 건데요. 일단은 이렇게 양다영님께서 보내주셨고요. 이 뒷부분, 이 두께 이 정도고요. 손바닥 두 번, 두 뼘 정도고요. 잘라볼게요. 네, 속샷, 우르르샷. 일단은 되게 많이 들어있는데, 5장이 들어있고요. 엑소 스티커하고 이렇게 들어있는데, 일단은, 이거부터 소개할게요. 소소한 덤, 손바닥만 있고요. 이거 붙여줘요. 도일리 페이퍼인가? 네. 속샷, 우르르샷. 일단은 지퍼백이, 이거 메모 지퍼백, 이거 되게 좋은 건데, 이거 6장 주셨고, 이거 섞을판과 섞을 도구, 그리고 꾸며주기도 이해해주세요. 덤 이쑤시개랑 면봉, 이거 중짜리, 대짜리인가? 일단 이쑤시개, 그리고 이거 도일리 페이퍼, 섞을판, 하트 모양으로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소소한 덤. 근데 이거 하나도 안 소소하고요. 되게 좋아요. 소소한 덤. 이거는 DIY 2개, 두께샷, 속샷, 우르르샷. 일단 딸기 케이크 DIY와 오렌지 케이크 DIY가 있는데, 두께샷, 이건 소개 안 할게요. 딸기 케이크와 오렌지 케이크 있고요.
이렇게 DIY 두 개가 이렇게 하고, 그리고 DIY 두 개가 또 있네요. 이거랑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속샷, 우르르샷, 키위 케이크와 바나나 케이크. 다 케이크예요. 근데 저는 케이크 만들기를 좋아해서 괜찮고요. 이렇게 DIY 총 4개, DIY 총 4개고요. 그리고 엑소 스티커 and 사진이 있어요. 제일 기대되는 거거든요. 약간 제일 기대되는 거였거든요. 솔직히 말하자면. 속샷, 우르르샷. 이거 되게 완전 많이 넣어주셨어요. <laughs> 일단 소개할게요. 이거 14년의 기적. 14년의 기적. 그리고 이거 스티커 디오 스티커랑 이거 메모지 세운도 있고요. 오, 되게 좋다. 이거는 분양하세요? 그 스티커 두 장 주셨고요. 이거는 백현이 스티커. 그리고 이거 디오가 진짜 쓴 거예요. 이거 이렇게 있고요. 근데 이게 진짜 아니요. 이렇게 사인, 그리고 앞에는 이렇게 있고, 이게 뭐지? 어쨌든 이거 두 장, 엑소M과 엑소K가 있고요. 이것도 두 장이 있네요. 두 장. 이렇게 되게 많이 주셨고요. 와, 조금 시간이 걸릴 수도 있어요. 죄송합니다.
이렇게 엑소 스티커의 사진이 있고요. 먹거리 앤 덤, 두께샷, 속샷, 우르르샷. 이거 청포도 사탕 3개, 그리고 매직 스펀지와 섀도우. 오, 꺼내볼게요. 섀도우가 이렇게 4개가 왔고요. 이거 채색할 때 쓰라고 4개나 더 주셨고, 이거 책상 닦으라고 매직 스펀지도 넣어주셨어요. 이렇게 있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 디오 사진이네요. 이건 스티커. 분식집 엑소 M. 이건 사진이고 이건 스티커. 오, 다르네. 이거는 사진이고요. 이거는 연한 거는 스티커고 진한 거는 사진이에요. 여기 또 이거는 사진이고 이거는 스티커. 이렇게 있습니다. 오, 되게 좋아요. <laughs> 되게 많이 푸짐하게 주셨고요. 네, 이렇게 해서 다영양님 우편후기 마칠게요. 빠이.